원장님, 오늘은 치과 의사로서 생각하는 돈과 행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네. 네.
<laughs>
그냥 뭐 이제 행복하다는 게 이제 뭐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기준이. 근데 저는 뭐냐면은 기대할 때가 제일 뭔가 행복한 것 같아요. 사람이 이제 뭔가에 대해서 기대를 하잖아요. 그 이제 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도 치과 의사가 되면은 행복할 거라고 기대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개원하면 행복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매출이 얼마나 하면 행복할 것 같고, 뭐 잘 되면 행복할 것 같고, 여러 가지 이제 기대를 했었는데 다 지나고 나니까 어차피 이제 별게 아니잖아요, 지나고 나면은. 그래서 뭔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기대하고서 이제 그걸 이루려고 진행되는 과정 동안이 제일 행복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옛날에는 그래도 우울감이 좀 들 때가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별로 그렇게 우울할 일이 많지는 않거든요. 뭐 물론 이제 치과의사니까 진료하다가 뭔가 잘 안 풀리면은 일시적으로 이제 기분이 좀 안 좋고, 뭐 해결 안 된 환자들이 있으면은 뭐 그런 것들이 좀 우울할 때가 있는데, 그거 외에 뭔가 이렇게 최근에 뭐 크게 뭐 우울하다? 그런 거는 아직까지는 크게 느낀 적이 없네요. 그러니까 요새는 좀 뭔가 삶이 그래도 좀 많이 안정이 돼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냥. 네. <laughs>
네, 저희 나라가 이제 매년 우울증 환자가 많이 증가를 하잖아요.
네. 네.
되게 어떻게 보면 이슈 중에 또 하나잖아요.
네네.
우울증 환자 100만 명 시대라고 하는데 이렇게
네. 근데 그건 이제 사실 뭐 생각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우울증을 갖고서 이게 뭐 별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 개인마다 이제 견딜 수 있는 한도도 다르고, 결국에 이 우울하다는 거는 물론 이제 저도 어쨌든 의사니까, 제가 이제 물론 정신과 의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신과 이제 친구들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친구들 얘기로는 도파민이 많이 부족하면 보통 이제 우울증이 찾아오기가 쉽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도파민이라는 게 뭐 요새 많은 분들이 다 알고 있겠지만 쾌락 호르몬이죠. 보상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하는데, 뭐냐면 이게 이제 분비가 돼서 뇌 속에 있는 이 뇌에 이 호르몬들을 잡는 손이 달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손이 이 도파민이라는 걸 이렇게 딱 잡으면은 그게 이제 행복하다 아니면은 뭔가 즐겁다라는 감정으로 변형이 되는 거죠. 제가 이제 생각하는 요새 사람들이 이제 많이 불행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이 도파민을 잡는 손, 도파민 receptor라고 하거든요. 이게 자꾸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몸이라는 건 항상 이제 항상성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도파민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오면은 우리 몸에서 도파민 receptor 이 손을 줄여버려요, 자체적으로. 왜냐면 양이 너무 많으니까 손이 조금만 있어도 금방 행복해질 수 있잖아요. 그죠? 그 전에 느꼈던 행복보다 더 큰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도파민 양을 또 엄청나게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늘어나면 또 손은 더 줄어들겠죠. 제가 생각하는 이 불행의 이유라는 게 현대 사람들이 되게 행복한 상황이잖아요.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그 자기 원하고 싶은데 어디든 갈 수 있고 먹고 싶은 것도 뭐 진짜 뭐 가난해서 못 먹는 분들도 가끔 있겠지만 대부분은 자기 먹고 싶은 거 한 달 일하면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충족됐는데 더 불행하다는 게 되게 아이러니한 거잖아요. 기억나는 게 뭐 한 10년 전에 행복도를 조사했을 때 전 세계에서 제일 행복한 나라가 어디냐, 부탄이라는 나라였는데 굉장히 가난하고 못 사는 나라였는데 그 국민들은 행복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단순히 우리가 이 물질적인 부족이나 이 상황상의 불행 때문에 내가 더 불행감을 느끼는 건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머릿속에서 작용하는 기전이 많이 망가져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엔 요새는 너무 이 쾌락을 너무 기업에서 마케팅의 수단으로 삼죠. 도파민을 자꾸 나오게 하는 영상이나 물건들을 자꾸 팔아서 요걸로 기업들이 이제 돈을 많이 벌고, 미디어도 마찬가지잖아요. 뭐냐면 아주 아주 자극적인 거. 사실 유튜브만 검색해봐도 이거 뭐뭐 하면 뭐 큰일 납니다. 뭐 아니 이거 하면 뭐 저기 난리 나면 이런 항상 이제 뭔가 이 사람들의 뇌호르몬을 자극하는 그런 것들을 너무 이렇게 홍수처럼 쏟아내다 보니까 이거를 사실은 너무 접할수록 점점 내 뇌가 망가지고 있지 않나. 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을 좀 줄이는 게 이제 좀 행복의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나름 지금 행복하거든요. 되게 잘 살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 SNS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SNS라는 게 전 싸이월드도 안 했어요. 세이클럽도 안 하고 다 안 했습니다. 페이스북도 안 하고 인스타그램도 안 하고. 왜냐면은 이게 불행해지거든요. 자꾸 하다 보면은. 물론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페이스북 같은 게 좋아요. 뭐냐면 마케팅하기도 좋고 자기 홍보하기도 좋기 때문에 나쁜 기술이라는 건 아닌데, 이거에 너무 이제 자꾸 집중하다 보면 사람이 불행해지더라고요. 되게 그런 기분 많이 느껴보셨을 거예요. 뭐냐면 되게 마음 평온했는데 TV에서 갑자기 뭐 연예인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나왔더니 갑자기 마음이 싱숭생숭해질 때가 있어요. 내가 뭔가 뒤처지는 게 아닌가. 작년인가 봤던 거 이제 두바이 블링블링이라는 프로그램이 넷플릭스에 있더라고요. 두바이 부자들이 그 사람들의 일상을 다큐멘터리처럼 찍은 건데 자기들끼리 막 놀려요. 뭐냐면 야, 싸구려 옷을 입고 다닌다. 고작 3천만 원짜리 옷 입고 다니면 싸구려 3천만 원짜리 옷을 입고 다닌다. 이렇게 막 서로 놀리기도 하고, 생일 선물로 막 40억짜리 목걸이 해주면서 서로 막 낄낄대고 생일 파티 하는데 막 몇십억씩 쓰기도 하고. 기억나는 게 남자가 자기 아내한테 생일 선물로 이제 몇십억짜리 이 건물을 사줬어요. 근데 이 여자가 토라져가지고 그런 거 신경도 안 쓰는 거예요. <laughs> 몇십억짜리 선물해줬는데 그게 뭐 어쩌라고 약간 이런 식으로 나가는. 이제 그런 거 보면은 뭔가 이제 내가 뭔가 아둥바둥하는 문제들이 되게 좀 너무 작아 보이잖아요. 굳이 이런 거를 내가 볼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멀리하는 게 좀 뭔가 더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당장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또 쾌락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이 새로운 걸 접하면서 도파민이 나오니까 좋아서 보다가 또 다시 불행해지고 이런 악순환을 겪는 것 같아서 저는 일단 SNS만 멀리해도 남들보다 몇 배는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의학적으로 그렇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는 몸이 만족하는 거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지금 너무 얼마나 편해요. 저만이 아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플 때 병원 다 올 수 있고, 그리고 따뜻한 곳에서 생활하고 시원한 곳에서 생활하고 다 행복한데, 우리가 결국에 느끼는 불행이란 건 이제 상대적 불행이거든요. 이 절대적 빈곤이 있고 상대적 빈곤이 있잖아요. 대부분은 절대적 빈곤은 다 해결이 됐는데 항상 뭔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떼쓰는 거는 상대적 빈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남이 나보다 잘 사는 것 때문에 힘든 거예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죠. 왜냐면 내가 그 사람도 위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눈 돌리고 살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위로 올라갈 생각이 없으면은 그냥 눈 돌리고 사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뭐냐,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뭐냐면은 추워요 막. 그러면은 빨리 따뜻한 데로 가고 싶잖아요. 따뜻한 데 가면은 행복이 끝나잖아요. 그죠? 그건 것 같아요. 그냥 뭐냐면 원래 도파민은 뭐냐면 이제 달성하면 없어지거든요. 도파민 양은 이제 기대를 하고 이루는 과정에서 분비가 되다가 마지막에 이거를 딱 달성하고 나면은 분비량이 갑자기 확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다른 뭔가 자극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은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그 오아시스, 사막에서 이제 신기루 찾아서 가는 여정 같은 거잖아요. 뭐냐면 저기 달려갔더니 또 없고 또 없고 또 없고 이러다 이제 죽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이제 아무것도 안 하면은 또 사람이 이제 너무 늘어지고 불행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뭐라도 이제 계속 하는 거는 맞지만 또 거기에 너무 이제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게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